반갑습니다. 토요일의 도쿄입니다. 이번 주는 주말 외식으로 꼬치구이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가게는 닭고기인 야키토리, 돼지고기인 야키톤, 그리고 소, 돼지, 닭의 내장을 주로 사용하는 모츠야끼 세 가지 꼬치구이 중 모츠야끼, 거기서도 돼지 내장을 주로 쓰는 유명한 가게를 가려 합니다. 위치는 메구로이고요. 가게는 시끌벅적한 분위기, 장인이 하나씩 정성 들여 굽는 맛깔난 꼬치, 그 두 가지가 적당히 섞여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장담컨대 맛이 아주 기깔납니다. 여기 진짜 맛있어요. 한 가지 의아한 점은 가게 구글맵 리뷰를 보시면 어떤 한국분이 생선 대가리만 줬다고 일어 못해서 대가리만 준 거 아니냐며 별점 1점을 남긴 후기가 있는데요. 여긴 고깃집, 나중에 가게 소개할 때 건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마 다른 가게랑 착각하신 게 아닐까 싶어요. 근데 그와 별개로 맛잘알 분들은 잘 아실 테지만 카부토야끼라고 생선 대가리를 구워낸 맛돌이 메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자면 외국인이 해산물집에 가서 홍어를 시켰는데 왜 썩은 생선을 내냐, 한국어 못해서 썩은 생선 준 거 아니냐 이러면서 같은 건물에 있는 삼겹살 맛집에 별점 1점 리뷰를 단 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가게로 가볼게요. 오늘의 가게 나카가키입니다. 가게는 이렇게 생긴 건물 2층에 위치하고요. 여기가 엄청 인기점에 맛집으로도 소문이 자자해서 예약을 하시고 오시는 편이 좋아요. 먼저 가게 분위기인데 가게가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깔끔합니다. 모츠야끼 집 하면 터프하고 거친 느낌이 있는데 정말 티끌 하나 없이 모든 곳들이 다 반듯하게 정리된 느낌이에요. 이 점은 나중에 나올 음식에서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근데 일하는 분들은 수염에 날카롭고 와일드한 인상이 있어서 또 재밌더라고요. 먼저 주문.
じゃあとりあえず生2つ。はい。
일본 국룰인 메뉴 보기 전 일단 생맥부터 시키고 메뉴는 천천히 훑도록 할게요. 정말 안타깝게도 여긴 영어 메뉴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언어의 장벽이 조금 불편하더라도 맛있는 걸 먹겠다 싶은 분들이 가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すいません、注文いいですか？焼き物の盛り合わせ一つと、ハツと千枚刺しとネギキャベツ、胸肉クリームソース。はい、とりあえずそれでお願いします。
꼬치구이는 모듬 5개가 나오는데 두 분 기준 이 집의 메인인 꼬치를 중점적으로 드시겠다면 2세트로, 저희처럼 다양한 안주를 겸해서 드신다면 한 세트를 나눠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두 분이서 꼬치구이 하나만 나눠 먹고 가는 건 안 됩니다. 먼저 오토오시. 이날 오토오시는 다시 국물에 절인 시금치에 김과 가츠오부시를 올린 간단한 메뉴였네요. 앞으로 나올 음식과 맥주의 웜업용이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이 상태에서 맥주 한 잔을 클리어했는데요. 여기 스태프들이 일을 진짜 잘해요. 술이 떨어지거나 음식이 떨어져서 머리를 두리번 거리기 시작하는 것 같다 싶으면 귀신같이 메뉴를 들고 뭔가 더 주문할 건지 묻곤 합니다. 근데 이게 기분 나쁘게 주문 더해라 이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챙겨주는 느낌이어서 좋아요. 막 살갑게 웃고 이런 건 아니고 약간의 거리감과 함께 딱 필요한 만큼 서빙하는 느낌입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꼬치 갑니다. 첫 번째는 하츠, 염통에 파소금 소스를 올린 메뉴입니다. 굽기 정도가 정말 절묘한데 잘 익어 있으면서도 심장에 탄력 있는 식감, 안쪽에 촉촉한 느낌이 고스란히 살아있고요. 담백한 고기 맛을 채워줄 짭짤한 소금 양념과 아삭한 식감의 파, 알싸한 풍미가 염통의 맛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はい、じゃあいきますね。
はい。
頭いきます。豚のこめかみの赤身のお肉です。
두 번째는 카시라, 볼살이고요. 서걱서걱 씹히는 식감이 일품인 메뉴입니다. 입안에서 씹는 횟수가 많은 부위인데 잘게 쪼개지면서 느껴지는 고기 본연의 맛이 참 중독적인 메뉴이고요. 기본적으로 담백하면서도 아주 살짝 기름의 감칠맛도 느껴져서 술안주로도 진짜 좋아요. 맥주와의 조합이 아주 극강입니다. 세 번째는 하라미, 갈매기살입니다.
와, 맛있어.
고기가 두껍고 영상에서도 쫄깃해 보이죠? 육즙과 지방의 고소한 감칠맛, 거기에 돼지고기 특유의 풍미가 잘 살아있는 꼬치였어요.
あ、すいません。生もう一個ください。
원래는 맥주 한 잔 정도만 딱 마시려 했는데 고기가 너무 맛있어서 맥주 브레이크가 풀려버렸습니다. 빵순이는 이렇게 직접 짜주는 상큼한 자몽사와를 주문했어요. 고기만 먹어서 조금 물릴 것 같은 분들은 반찬 개념으로 양배추와 파, 오이를 폰즈에 버무린 메뉴를 주문하셔도 좋아요. 이건 나중에 식초를 취향껏 타서 먹으면 더 상큼하고 맛있었는데 집에서도 가볍게 만들어 먹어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닭가슴살 크림조림. 이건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크림 파스타 맛과 유사합니다. 한국에서 먹었던 크림 파스타 소스보다는 순하고 부드러운 게 깔끔하고 나쁘지 않았어요. 다만 다음에도 또 주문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맛있는 게 많아서요.
はい、4本目ですね。レバー。
다시 꼬치로 돌아와서 네 번째는 레바, 간입니다. 이건 양념으로 나왔네요. 입에서 꾸덕하게 녹아내리는 녹진한 맛이 너무 맛있었는데요. 제가 찍어온 영상을 돌려보니 이 집 음식을 먹으면서 맛있다는 표현 외에 맛이 세련됐다는 표현을 반복적으로 했더라고요. 보통 꾸밈이 과하지 않고 단순한데 조화롭고 정돈된 느낌에서 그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이 집은 음식 전체에서 그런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었어요. 저만 이 맛있는 음식을 온전히 즐기고 있는 게 보시는 분들께 미안한 마음이 들 정도로 갈 때마다 만족도가 높은 집이에요.
중간에 주문한 소 염통 사시미와 천엽. 이 집 고기는 갓 도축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고기 선도가 너무 좋습니다. 아침 일찍 해체한 고기를 매입해서 빠르게 밑작업하고 사입한 고기는 당일에 전부 소진하는 걸 원칙으로 삼고 있다고 해요. 이런 원칙을 고수하다 보니 식육식당이 있는 시나가와를 기준으로 자신들이 생각하는 선도를 유지할 수 있는 최대치가 신주쿠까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서 가게를 할 만한 곳을 찾다 보니 딱 신주쿠와 시나가와 사이에 있는 메구로가 위치도 좋고 손님들에게 좋은 고기를 제공할 수 있다고 판단해서 지금의 위치에 가게를 차리게 되었다네요. 소 염통회의 첫입은 돼지 염통 구이보다 조금 더 부드럽지만 씹으면서 쫀득함이 느껴지는 게 식감을 더 즐기는 음식이었어요. 육향이 진하지 않고 구이보다 담백한 맛이 돋보였습니다. 다만 음식 특성상 서빙 후엔 선도를 유지하기 어렵다 보니 최대한 빨리 먹는 걸 권장했어요. 천엽은 일본에서 식초 된장 소스로 많이 먹는데 여긴 깔끔하게 참기름과 후추, 소금으로만 간을 했네요. 천엽의 꼬들하고 오도독 씹히는 식감, 얇고 긴 천엽이 마치 면을 먹는 것 같은 재미와도 비슷해서 참 중독적인 식재료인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는 맥주보다는 사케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목 넘김이 깔끔하고 잔향이 은은하게 남는 사케와 함께 즐겼습니다. 사케는 서너 종류 구비되어 있어서 혼술로 가볍게 꼬치구이에 사케 한잔하고 가는 손님도 종종 있더라고요.
これが最後、汁。
다섯 번째는 시로, 곱창입니다. 보통은 대학가 곱창집 마냥 얇게 내는 곳이 많은데 여긴 시로코로라는 두툼한 통으로 내어주네요. 이건 잡내가 일절 없고 고기의 고소함만이 가득했습니다. 분량도 적절히 배어있고 녹아내린 지방이 꽉 들어찬 맛있는 부위였어요. 이렇게가 모든 꼬치 5종이었고요. 여기서부터는 술안주로 너무 맛있는 이 집에 오면 단품으로 주문하는 메뉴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술은 마지막 입가심으로 가볍게 병맥을 나눠 마시기로 했어요. 처음은 돈설, 오밀조밀 짜여진 밀도 있는 식감과 탄력이 매력적인 부위예요. 구워서 소금만 싹 뿌린 다음 먹으면 돼지 특유의 향도 은은하게 느껴지면서 고소함도 올라오는 게 너무 맛있습니다. 한국분들 앞에서 돈설을 주문하면 혀라는 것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곤 하는데요. 어쩌면 순댓국밥, 돼지국밥에서 먹어본 적 있을걸? 하면 다들 그래? 이러면서 낼름낼름 잘 먹더라고요.
あ、ここで大丈夫。
다음은 항정살. 일본에서는 돈토로라고 많이 하는데 별칭으로 피그의 피, 참치 뱃살처럼 녹아내리는 기름이 돋보인다는 점에서 토로를 붙여서 피토로라고도 합니다. 기름기 잘잘 흐르는 지방, 강한 감칠맛이 너무 맛있는 부위죠. 이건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모두가 좋아하는 꼬치구이가 아닐까 싶어요.
ギャラいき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세 번째는 기아라, 소의 네 번째 위에 해당하는 부위입니다. 이건 빵순이가 유독 좋아하는 고기인데요. 야끼니쿠나 이런 꼬치집에서 기아라는 발견하면 무조건 시키고 보는 부위입니다.
진짜 맛있다.
지방의 보드라움, 탱글한 고기 씹는 맛이 강한데 진한 맛이 느껴지면서도 느끼하지 않아서 술안주로도 괜찮아요. 기아라는 이름의 유래가 독특한데 미군 기지에서 일했던 사람이 보수, 영어로 개런티, 일본어 발음으로 개란티, 줄여서 갸라로 받던 부위여서 갸라, 기아라, 기아라가 되었다는 썰이 있습니다.
はい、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마지막 꼬치는 마루초, 소곱창인데 이거 안 먹으면 여기 온 거 아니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맛있는 구이예요. 숯불에 천천히 뭉근하게 구웠는데 살짝 눌러붙은 달콤한 양념과의 조합이 어마어마합니다. 겉면은 얇은 춘권튀김처럼 바삭하면서도 속의 지방이 쫄깃하면서 기름이 쭉 하고 입안에서 번져나가는 게 진짜 별미예요. 맛을 혀로만 느끼는 게 아니라 입안 곳곳에서 빵빵 터지면서 느낄 수 있어서 좋아합니다. 부끄럽지만 먹고 나면 자동으로 이렇게 몸으로 맛을 표현하게 되더라고요. 끝으로는 스태미너 돈부리, 소고기를 올린 덮밥인데 생긴 건 맛이 셀 것 같아도 하나도 안 짜고 순해서 마무리로 먹기 괜찮았어요.
전혀 자극적이지도 않아.
라고 말하면서 시치미를 거의 부어먹는 빵순이네요. 자, 이번 주도 이렇게 식사를 마무리하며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제가 요즘 이상한 능력이 하나 생겼어요.
제가 볼 때 한 13,000엔 나왔을 것 같아요.
이자카야 계산 요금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맞춥니다.
많은 가게를 다니면서 생긴 그 축적된 노하우.
아유, 부럽네요. 그 재능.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ごちそうさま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번 주는 정말 맛있는 꼬치구이집을 방문해 보았습니다. 사실 여기가 연예인이 간혹 오기도 하고 피크타임에 아예 못 들어올 정도로 인기점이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약 필수, 그리고 현지인 맛집이다 보니 1호 메뉴만 있다는 점, 이 두 가지는 꼭 참고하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흰 디저트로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인스타그램 세러데이 도쿄에서도 못다한 이야기나 일상 이야기들을 올리고 있으니 팔로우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도쿄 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뿅!